가족과 인연을 끊어도 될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마음속 깊이 품고 계신, 하지만 차마 큰 소리로 묻지 못하는 질문 하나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부모님께서 저를 이해해주지 않으십니다. 형제가 저를 이용만 합니다. 배우자가 저를 무시합니다. 자식이 저를 원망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때문에 가슴이 무너지는 고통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이 법문을 끝까지 들으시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혼자 품고 계신 고통, 이곳 공심사에서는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통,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때문에 평생 고통받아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고통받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평안할 자격이 있습니다. 불교 전통에서 자주 예로 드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였습니다. 한 여인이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남편 때문에 너무 괴롭습니다. 술을 마시고 폭력을 휘두릅니다. 제 삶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와 그 사람의 인연이 지금 그대를 파괴하고 있다면 그 인연에서 물러나는 것도 하나의 길이다. 하지만 미움으로 떠나지 말고 자비로 떠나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불교는 무조건 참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끊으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깊은 지혜 하나를 건네줍니다. 먼저 불교에서 인연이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불교는 모든 만남을 우연으로 보지 않습니다. 연기법, 즉 인연법에 따르면 모든 관계는 과거로부터 이어진 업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족으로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은 결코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닙니다. 전생부터 쌓아온 업이 서로 얽히고 설켜 이번 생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만나 그 업을 풀어내도록 정해진 것입니다. 대중불교에서 전해 내려오는 가르침에 따르면 가족의 인연을 네 가지로 설명합니다. 이것은 경전의 직접적인 구절은 아니지만 오랜 시간 불교 전통에서 인연의 본질을 이해하는 방편으로 전해져 온 지혜입니다. 첫째, 원수를 갚기 위해 만난 인연입니다. 전생에 서로에게 큰 해를 입혔기 때문에 이번 생에는 가족으로 만나 그 빚을 갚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학대하거나 자식이 부모에게 불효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둘째, 은혜를 갚기 위해 만난 인연입니다. 전생에 서로에게 큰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는 사랑으로 보답하며 삽니다.
효자와 자애로운 부모, 금슬이 좋은 부부가 이런 인연입니다. 셋째, 빚을 받으러 온 인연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어도 감사는커녕 당연하게 여기고 나중에는 부모를 외면하는 경우입니다. 넷째, 빚을 갚으러 온 인연입니다. 평생 부모나 자식을 위해 헌신하지만 정작 자신은 인정받지 못하고 고통받는 관계입니다. 여러분의 가족관계는 이 중 어디에 해당합니까? 우리는 이러한 고통 앞에서 계속 묻습니다. 부모님인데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요? 제 자식인데 왜 이렇게 저를 배신할까요? 형제인데 왜 저를 이렇게 미워할까요? 이 질문의 답은 간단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그 사람 사이의 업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불교는 우리에게 이 괴로운 업을 평생 짊어지고 살라고 말하는 걸까요? 가족이니까 참으라고 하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숙명을 그저 받아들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숙명을 통찰하여 거기서 자유로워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님, 말씀은 감사한데요. 저는 끊고 싶어도 끊을 수가 없어요. 부모님 병간호를 제가 해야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는데 어떻게 끊어요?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 텐데요. 제가 나쁜 사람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가족관계는 그냥 끊는다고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시선, 법적인 의무, 그리고 무엇보다 내 마음속 깊은 곳의 죄책감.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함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하나는 관계를 정리할 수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하나는 당장 끊을 수 없을 때 어떻게 버티며 살아야 하는가입니다. 먼저 괴로운 인연을 대하는 불교의 지혜를 세 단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고통의 원인을 멈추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족과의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 그 중에서도 집제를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의 원인인 집착을 보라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인정받고 싶은 집착, 배우자에게 사랑받고 싶은 집착, 자식에게 완벽한 부모가 되고 싶은 집착, 형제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집착, 이 모든 바라는 마음이 여러분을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분은 평생 부모님께 인정받으려고 애썼습니다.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얻고 결혼도 부모님 마음에 드는 사람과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끝까지 칭찬 한마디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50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부모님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분은 여전히 부모님께 인정받으려 애쓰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집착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집착. 이 집착을 내려놓지 않는 한 고통은 끝나지 않습니다. 먼저 멈추어 서서 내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관찰하십시오.
이것이 해탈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단계, 가족이라는 환상에서 깨어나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런 환상을 품고 있습니다. 가족은 반드시 나를 사랑해야 한다. 부모는 당연히 자식을 아껴야 한다. 형제는 서로 도와야 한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공하고 무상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관계 역시 영원불변한 실체가 아닙니다. 피를 나눴다는 것, 법적으로 가족이라는 것, 이것들은 그저 하나의 형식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각자가 독립된 개별 존재입니다. 부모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한 명의 인간일 뿐입니다. 그들도 상처받은 사람이고 그들도 자신의 업을 짊어진 사람입니다. 배우자도 영원히 나와 하나일 수 없는 지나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자식도 내가 소유할 수 없는 독립된 존재입니다. 이 환상을 깨뜨리는 순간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가족을 업을 갚으러 온 인연으로 바라보는 순간 상대에게 가졌던 과도한 기대가 내려가고 그만큼 실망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 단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관계를 끊는 것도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일 겁니다. 정말 끊어도 되는 걸까요? 불교는 무조건적인 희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불교 수행의 근본 목적은 내 마음의 해탈과 깨달음입니다. 만약 어떤 관계가 여러분의 수행을 근본적으로 방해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끊임없이 파괴하며 선업을 짓지 못하게 한다면 그 관계에서 물러나는 것이 오히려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인연을 끊는 행위 자체가 파괴나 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파괴하는 집착에서 벗어나 내 마음의 청정함을 회복하고 다음 생에 더 나은 선연을 맺을 준비를 하는 능동적인 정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오해해서는 안 될 점이 있습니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증오심을 품고 복수하는 마음으로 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또 다른 악업을 짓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단절이란 더 이상 그 사람과 나의 업보를 주고받지 않겠다는 평화로운 선언입니다. 미움과 분노를 내려놓고 그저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업은 그 사람의 몫이고 나의 업은 나의 몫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비입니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자비로 인연을 끄는 승려들이 자주 예로 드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중국 당나라 시대의 고승 백장회 선사의 이야기입니다. 백장 선사에게는 형이 한 명 있었는데 형은 평생 동생인 백장을 시기하고 괴롭혔습니다. 백장이 출가하여 큰 스승이 된 후에도 형은 저를 찾아와 동생을 모욕하고 수행자들 앞에서 망신을 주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백장 선사는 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 형님과 저 사이의 인연은 이번 생에서 다 갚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형님을 더 이상 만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형님이 편안하시길 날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 뒤로 백장선사는 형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형이 찾아와도 문전에서 정중히 돌려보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형을 미워하지 마라. 그분도 업에 의해 괴로워하는 중생일 뿐이다. 우리는 날마다 그분의 평안을 빌어야 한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리를 두되 미워하지 않는 것, 만나지 않되 저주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자비로운 단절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내가 정말 관계를 끊어야 하는지 아니면 조금 더 견뎌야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내 마음에 물어보십시오. 이 관계가 내 삶을 지탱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파괴하고 있는가? 만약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늘 죄책감을 느끼고 늘 상처받고 늘 자신을 잃어버리고 늘 괴로움만 남는다면 그것은 인연이 기울어졌다는 신호입니다. 부모든 형제든 배우자든 인연이 깊다고 해서 항상 선한 인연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연이 깊을수록 괴로움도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판단하는 또 하나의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그 관계를 붙잡고 있는 이유가 사랑 때문인가 아니면 죄책감 때문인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죄책감 때문이라면 그것은 이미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부모님이니까 끝까지 모셔야지, 형제니까 도와줘야지, 이런 의무감만으로 관계를 유지한다면 집착일 뿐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이 반드시 영원히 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잠시 떨어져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불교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말합니다. 사람도 변하고 관계도 변합니다. 지금은 함께할 수 없지만 몇 년 뒤에는 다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나와 상대 모두를 위해 가장 자비로운 선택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끊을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부모님 병간호를 해야 하는 분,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분, 어린 자녀 때문에 배우자와 헤어질 수 없는 분, 주변의 시선과 압박 때문에 움직일 수 없는 분, 이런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생 고통받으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불교는 이런 분들을 위한 지혜도 가지고 있습니다. 끊을 수 없다면 거리를 만드십시오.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의 말을 내 마음 깊숙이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부모님이 여러분을 비난할 때, 배우자가 여러분을 무시할 때, 형제가 여러분을 비교할 때 그 말을 귀로만 듣고 마음으로는 받지 마십시오. 마치 빗방울이 우산 위로 흘러내리듯 그렇게 흘려보내십시오. 이것은 상대를 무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상대의 비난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겨버립니다. 그래서 고통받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십시오.
이것은 나의 업이 아니다. 이것은 저분의 업이다. 나는 저 말을 받지 않겠다. 이것만으로도 고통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둘째, 만남의 시간과 빈도를 스스로 정하십시오. 매일 전화하던 것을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는 것. 명절마다 가던 것을 1년에 한 번으로 바꾸는 것. 만나는 시간을 한 시간으로 제한하는 것. 이것도 거리두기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불효나 나쁜 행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를 지키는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무너지면 아무도 도울 수 없습니다. 먼저 나를 지켜야 상대도 돌볼 수 있습니다. 셋째, 대화의 주제와 깊이를 조절하십시오. 상대가 여러분의 상처를 건드리는 주제를 계속 꺼낸다면 그 주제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마십시오. 부모님이 결혼이나 취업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분을 비교하신다면 그 주제는 피하시고 가벼운 이야기만 하십시오. 깊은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일방적인 비난과 간섭이 오가는 대화라면 그것은 대화가 아니라 폭력입니다. 그런 대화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넷째, 죄책감이 밀려올 때를 대비하십시오. 거리를 두면 반드시 죄책감이 찾아옵니다. 내가 나쁜 자식인가? 내가 이기적인 사람인가? 내가 불효하는 건가? 내가 냉정한 배우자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나를 지키고 있을 뿐이다. 이것은 죄가 아니다. 나도 평안할 자격이 있다. 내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거리를 두는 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노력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참았습니다. 이제 여러분 자신을 돌볼 시간입니다. 다섯째, 상대가 변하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부모님이 언젠가는 이해해 주실 거라는 기대, 배우자가 언젠가는 달라질 거라는 희망, 형제가 언젠가는 사과할 거라는 믿음. 이런 기대가 여러분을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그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니, 변하지 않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상대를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여러분 자신뿐입니다. 상대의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내 마음의 평안을 먼저 찾으십시오. 여섯째, 경제적 독립을 준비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거나 배우자의 수입에 의지하고 있거나 형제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당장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라도 준비를 시작하십시오. 작은 수입이라도 내 돈을 벌기 시작하고 조금씩이라도 저축을 하고 혼자서도 살 수 있는 계획을 세우십시오. 경제적 독립은 마음의 독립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혼자서도 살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 상대의 말과 행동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일곱째, 이 고통을 수행의 재료로 삼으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장 관계를 끊을 수 없다면 그 괴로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십시오. 그 고통의 공간을 나의 해탈을 위한 수행의 장소로 바꾸십시오. 상대의 비난을 들을 때마다 내 안의 집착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왜 나는 이 말에 상처를 받는가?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자신을 관찰하십시오. 상처받을 때마다 분노가 아닌 자비를 선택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상대를 미워하는 대신 저 사람도 자신의 업 때문에 괴로워하는 중생이구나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현대를 사는 불자의 가장 위대한 수행입니다. 산속 동굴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가장 괴로운 공간에서 여러분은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덟째, 나만의 안전한 공간을 만드십시오. 가족과 함께 살더라도 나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내 방, 내 책상, 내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또는 나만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시간에는 명상을 하거나 경전을 읽거나 그냥 조용히 앉아 있으십시오. 그러한 작은 공간과 시간이 여러분의 숨통을 틔워줄 것입니다. 아홉째, 도움을 구하십시오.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마십시오. 신뢰할 수 있는 친구, 상담사, 스님, 누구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고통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십시오. 많은 분들이 가족 문제는 밖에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고통을 혼자 삭이다가 무너지는 것보다 도움을 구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곳 공심사의 댓글창도 여러분의 안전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같은 고통을 겪는 분들과 함께 하십시오. 열 번째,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당장 오늘 모든 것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상대의 비난을 마음에 담지 않는 연습을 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번 주에는 만남의 시간을 조금 줄였다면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것입니다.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그렇다면 인연을 정리한 뒤에는 또는 거리를 두기 시작한 뒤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몸은 멀어져도 마음의 증오는 붙잡지 말라. 인연을 정리하더라도 마음속에 원망을 놓아야 업이 풀립니다. 미움으로 끊으면 또 다른 인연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자비로 끊으면 서로의 괴로움이 여기에서 끝납니다. 거리를 둔 뒤에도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십시오. 그 사람이 잘 되기를, 그 사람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미움이 자꾸 올라옵니다. 원망이 자꾸 생깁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 완벽하게 자비로워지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다만 조금씩 천천히 미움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자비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미움을 품고 사는 것은 나를 괴롭히는 일입니다. 자비를 선택하는 것은 나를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 여기서 혹시 이런 의문이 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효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불교에서는 효를 강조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불교는 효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불교가 말하는 효는 맹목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되 내 삶을 파괴하면서까지 부모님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진정한 효는 부모님과 나 모두가 건강하고 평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함께 있는 것이 서로를 파괴한다면 떨어져서라도 각자의 평안을 지키는 것이 더 큰 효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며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되 의존하지 말라. 서로가 독립된 존재임을 인정하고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불교가 말하는 가족의 도리입니다. 또한 증일아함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지 않고 악한 길로 이끈다면 자식은 그 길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 이것은 불교가 맹목적인 효를 강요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부모라 할지라도 그 관계가 나를 악으로 이끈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바른 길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고통스러운 가족의 인연을 평생 짊어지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불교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법을 가르칩니다. 악연을 그저 받아들이는 숙명이 아니라 악연을 통찰하여 자유로워지는 지혜, 이것이 바로 불자의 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는 고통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노력했고 충분히 참았습니다. 여러분도 평안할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소유물도 아니고 평생 묶여 있어야 하는 존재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여러분을 평생 괴롭힐 이유는 없습니다. 거리를 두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멀어지는 것도 하나의 사랑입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너지면 아무도 도울 수 없습니다. 자비는 때로는 버티는 것이고 때로는 떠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상대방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으로 인해 마음이 아프십니까? 누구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으셨나요? 부모님과의 관계가 너무 힘드신가요? 형제와의 갈등으로 괴로우신가요? 배우자나 자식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고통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법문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듣는 것입니다. 이곳 공심사에서는 같은 고민을 하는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대의 말을 마음에 담지 않는 연습, 만남의 시간을 조금 줄이는 것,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 이 중에 하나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 이 법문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평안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괴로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으시길 발원합니다. 가족의 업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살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평안이 가장 소중합니다. 성불하십시오.